And baby, just please don't go without me. I'm tired of doing it on my own. And now I'm stuck here thinking what it could.
안녕하세요, 쓰리디엠벙커입니다. 이번에 쓰리디엠벙커에서 새롭게 출시하는 오 인치 FPV drone 스타일벙커 파이브엑스의 조립기 간단하게 남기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제작자로서 설계한 의도 그리고 특징들, 어, 어떤 점들을 중점을 두고, 어, 설계를 했는지, 예, 그런 것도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요. 조립하는 과정을 간단하게 남기려고 해요. 어, 조립 튜토리얼까지는 아니고 조립하는 과정, 조립기 정도가 되겠습니다. 오 인치 레이싱 드론, FPV 레이싱 드론이라고 하면 구조는 사실 다 거기서 비슷비슷해요. 예, 어느 정도 다 최적화가 돼 있어 가지고요. 그 중에서도 레이싱을 했던 사람으로서, FPV freestyle을 하는 사람으로서, 기체를 설계하고 제작하는 사람으로서 이런 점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어, 중요한 것들을 반영한 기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별하게 되게 좋다, 뭐 이게 최고다, 뭐 이런 건 아니고요. 제가 생각하기에 제 나름대로 어, 이런 점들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러면 어떠면 좋을까 라고 하는 것들을 최대한 반영을 했고요. 어, 나름대로 성능 테스트 했을 때, 비행했을 때 나름대로 만족스러웠었어요. 가볍고 가속력이 좋고 뭐 이런 것들, 부드럽고. 자, 일단 요거는 조립 기체입니다. 제가 조립해서 날리고 있는 기체고요. 테스트 했던 거죠. 양산 버전이에요. 어, 테스트 버전은, 어, 수장을 했습니다. 안타깝게도 <laughs> 북한강에, 북한강에 노콘이 나서 수장을 했고요. 그래서 이건 양산 버전인데 암대가 좀 특이하죠. 암대 구조가 좀 특이합니다. 네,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거, 항상 얘는 과격한 비행을 하거나 어떤, 어, 던지기 아니면 뭐 플립 뭐 이런 것들을 할 때 모터 네 개의 추력으로 기동을 하기 때문에 순간적인 반응성을 할 때 뒤틀림, 기체의 뒤틀림, 저는 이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어, 기체의 앞 뒤를 함께 잡아줌으로써 예, 프로펠러가 주는 추력을 이 몸통에 온전히 전일 수 있게 이렇게 구성을 했어요. 네, 이렇게 만들고 싶었어요, 옛날부터. 공기 저항도 염두를 해야 되고 강성도 염두를 해야 되고 무게도 염두를 해야 되기 때문에 무작정 다 쌀 수는 없었고요. 어, 최소한, 최소한으로 하면서 앞뒤에 몸태를 짱짱하게 잡아줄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앞뒤로, 앞뒤로, 예, 암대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덕분에 단가는 좀 올라가죠. <laughs> 어, 카본 플레이트는 판 하나에, 판 하나에 조각이 몇 개 들어가냐고 단가가 결정이 되기 때문에 파트 하나하나가 크면 클수록 그 판 안에 많이 들어가지 못할수록 단가가 비싸질 수밖에 없어요.
네, 그런 점들도 좀 감안을 해줬으면 좋겠고요. 아, 제일 중요한 거, 완벽한 전후좌우 대칭입니다. 뭐 이 얘기는 뭐 암대 하나로 다 돌려서 하면은 네 개 다 똑같이 쓸 수 있고요. 좌우 구분 없이, 앞뒤 구분 없이. 몸통도 보시면은 정확하게 대칭이 돼요. 네, 대부분은 이게 대칭이 안 맞아요. 뭐 앞에가 좀 더 짧고 뒤가 좀 더 길고 뭐 이렇게 되는데, 특히 요새 나오는 에이치디 기체들은 뭐 이 에이치디 카메라가 앞으로 좀 많이 빼 있어요. prop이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근데 저도 이제 고프로를 올리고 비행을 하지만은 아무리 디지털 기체라고 하더라도 이 에어 유닛에 녹화되는 영상을 가지고 편집을 해서 비행 영상을 남기기에는 조금 아쉽습니다. 네, 부족해요. 그래서 사실 처음에는 몇 번 어, 어, 신기한 마음에 좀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안 써요. 아예. 꼭 고프로 영상을 쓰고요. 그래서 카메라가 앞에 튀어나와서 prop이 안 보이는 거는 저는 의미가 없다고 생각을 했어요. 이 기체를 설계할 당시부터. 그리고 이, 이 목이 길어지면은 이게 또 부러지는 염려도 있고 막 이래서 무게도 무거워지고 비행 그 공기저항도 많이 받겠죠. 그런 점들. 그래서 최대한 전후 좌우가 완벽하게 대칭이 되면서, 예, 길이가 똑같습니다. 에프씨 센터를 기준으로 앞뒤가 똑같고요. 그 다음에 최대한 줄였어요. 최대한 작게. 몸통이 작으면 공기저항도 적고 당연히 무게는 당연히 가벼워지고, 그러니까 이 순간적인 추력이나 이런 데 있어서 이점이 있죠. 그런 점들을 생각을 해서, 어, 기체를 제작을 했고요. 여기 이제 사이드 블럭, 카메라 플레이트 대부분 이제 카본으로 돼 있잖아요. 네. 저는 알루미늄으로 가공을 했어요. 머리 전체가, 머리 전체가 금속으로 된 기체도 있고, 뭐 사이드 블럭이 예전에, 예전에 나왔었던 적도 있었고 했는데, 제 나름대로 제가 하고 싶은 디자인, 옛날부터 이 디자인을 꼭 해보고 싶었어요. 이 X로 해서 알루미늄 블럭을 여기다 넣었습니다. 어, 무게는 개당 육 그램 정도 돼요. 무게는. 그래서 좌우 하면 십이 그램 정도 되는데, 여기에도 이게 안 들어가면은 이제 포스트가 들어가니까 standoff가 들어가니까 그 무게 감안하면은 글쎄요, 네 개 하면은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한 육 그램, 칠 그램 정도는 증량이 되는 건 맞아요. 근데 그 정도는 오 인치에서는 뭐 거의 무시할 수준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렇게 한 이유는 일단 이쁘고요. <laughs> 디자인이 이뻐요. 그 다음에 튼튼하죠. 아무래도 이렇게 기둥이나 이런 데 박을 염려가 있을 때 이 목이 부러진다고 그러죠. 그런 경우도 종종 있어요. 여기가 같이 뭉개지면요, 같이 뒤틀리면서 에프씨까지 데미지를 주는 경우도 생기고요. 레이싱에서 그런 경험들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이거는 이렇게 하고 싶었어요. 왜냐면 오 인치는 워낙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충격을 받을 때 그 충격도 데미지도 크죠. 사실 뭐 카메라 마운트 이쪽에 정통으로 박지 않는 이상 부서질 일은 잘 없지만, 더군다나 이 기체같이 앞뒤가 몸통이 짧은 기체는 더 그렇지만 그래도 저는 카메라 마운트를 꼭 블럭으로 하고 싶었어요. 알루미늄 블럭을 해서 검정색 아노다이징 했습니다. 무광 아노다이징. 카메라 블럭도 이 단가가 비쌌지만은, 비싸서 많이 망설이긴 했지만은 그래도 꼭 하고 싶었어요. 네, 그래서 그냥 했습니다. <laughs> 너무 마음에 들어요. 뿌듯합니다. 어, 이 기체의 트레이드 마크라고도 할 수 있죠. 네. 어, 무게도 가벼워요. 몸통이 작아지다 보니까는 무게가 가벼워졌어요. 그래서 무게가 가벼워진 것도 있고, 일단 비행성이 가뿐해져요. 네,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렇습니다. 비행성이 가뿐해졌다. 제 아이디어는 아니지만 보통 상판이 있고 하판이 있잖아요. 그리고 중판이라는 게 이렇게 보통 암대 네 개를 잡아주는 중판이 들어가는 구조가 일반적인데, 저는 이제 이 기체는 다른 기체, 모 기체를 이제 모방을 좀 했어요. 그래서 전면판, 하판이 전면판하고 중판이 이제 뒷면판이 가운데서 이게 엣지되게 만나게 이렇게, 이런 구조 아시죠? 기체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이렇게 해서 암대 네 개를 잡아주게 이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저는 엑스비 엘비원 때부터 그렇게 써왔지만 에어 유닛을 뒤에 세웠어요. 세운 이유는 두 가지인데요. 에어 유닛을 눕히면 반드시 뒤에가 길어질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이 포스트 사이에 들어가야 되니까. 네. 아니면 이게 넓어지거나. 그래서 저는 이거를 최대한 좁게 하고 싶었고요. 몸통을 작게 하고 싶었어요. 또 하나가, 얘는 이제, 어, 이제 날씨가 점점 더워지는데 여름 되면 에어 유닛 발열 심한 거 아시죠? 에어 유닛 뿐만이 아니라 모든 영상 송신기는 발열이 되게 심합니다. 예. 전자기기는 이제 발열과의 싸움인데, 여름 되면은 이유 없이 변속기 나가는 이유도 그래서요. 그런 점들 때문에 방열에, 방열에 유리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뭐 실험적인 데이터는 없습니다. 온도를 재보거나 비교해보거나 사실 그래야 되지만 그럴 장비도 없고, 눕히는 것보다 이렇게 세우면 기체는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니까 방열이 잘 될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꼭 저는 세우고 싶었습니다. 세워서 기체를 좀 더 컴팩트하게 제작을 하고 방열도 잘 되게, 이게 내가 하고 싶었던 포인트예요. 그래서 요거를 기체에 반영을 했습니다. 불가피하게 세우다 보니까 하판이 이렇게 이렇게 디귿자로 파여야 돼요. 그래야지 에어 유닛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구조적으로. 그래서 하판이 디귿자로 파여 있고, 그 부분은 이 출력물로, 출력물 대체를 했습니다. 출력물은 뭐 제가 수시로 하는 것들이니까 어, 부족한 점은 언제든지 또 보완이 된다, 업그레이드 된다 라는 게 이 기체를 제작한 제작자로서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안테나도 최근에 다시 업그레이드 했는데 이것도 마음에 들어요. 안테나 장착은 이렇게 세우고요. 엠엠씨엑스가 이게 기역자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엘보 타입이기 때문에 예쁘게 딱 맞게 제작을 하면 낄 수가 없죠. 원통으로 하게 되면 기역자로 되어 있어서 이게 들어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이렇게 스프링 타입으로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안테나를 이렇게 해서 감을 수 있게 감아주면은 딱 맞게 제작이 됩니다. 네. 아, 요것도 아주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이런 아이디어적인 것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두 개 세웠습니다. 요거는 이제 비스타도 이제 비스타 마운트를 해서 이렇게 안테나 똑같이 만들었고요. 그 하나니까 비스타는 하나 안테나 마운트 제작을 했어요. 요 전원, 전원 엑스티 육십 커넥터 있죠. 요 커넥터, 요 커넥터 처리 되게 난감할 때 되게 많아요. 갈리는 경우도 되게 많고, 뭐 저도 다 해봤죠. 뒤로도 빼보고 옆으로도 빼보고, 가장 일반적이긴 한데 덜렁덜렁 거리는 것도 싫고, 그래서 이 처리하는 게 되게 귀찮았는데, 그래서 저는 여기 액션 캠 뒤에 이렇게 이렇게 뺐어요. 요게 상판에 액션캠 그 엑스티 육십 사이즈에 맞게 상판이 가공이 돼 있어요. 그래서 요대로 꼽으면은 상판 분리할 때 같이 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뺐다 뺐다 하는데 지장이 없고요. 배터리를 이렇게 끼고 스트랩을 채운 다음에 이렇게 하면 딱 맞게 이렇게 기장을 엑스티 육십 기장을 맞추면은 뭐 깔끔하게 케이블 움직일 일도 없고요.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빌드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빌드 하실 때 에프씨는 어, 삼공삼공하고 이공이공하고 크게 두 가지로 나뉘잖아요. 에프씨 변속기가 대부분 이제 포인원 쓰니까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면 삼공삼공을 쓰게 되면 에어 유닛하고 딱 맞아요. 네. 그래서 홀은 mounting은 이공이공하고 삼공삼공하고 다 장착을 할 수 있게 mounting은 돼 있어요. 돼 있기 때문에 편하신 거 쓰시면 되는데, 삼공삼공에 에어 유닛을 쓰시는 것보다 이공이공에 에어 유닛을 쓰거나 삼공삼공에 비스타를 쓰시거나, 네, 이런 조합이 사실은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는 선택껏 하시면 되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에어 유닛의 이공이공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요, 이거는 또 조립하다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mounting, 에프씨 mounting hole 있죠? 네 개, 네 개, 삼공삼공, 이공이 홀이 있는데, 어, 암대가, 암대하고 겹치지가 않아요. 무슨 얘기냐면은 에프씨 고정하는 볼트가 암대하고, 어, 겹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는 암대를 제거를 할 때 에프씨 볼트를 안 풀어도 된다는 얘기예요. 저는 이게 너무 불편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암대를 분리할 때 에프씨 볼트를 풀어야 되면은 요 안에 이제 볼트들 풀리잖아요. 그럼 조이고 나서 에프씨 그 베타 플래터 연결해서 가속도 교정을 꼭 해줘야 되거나 뭐 약간 틀어지거나 이러거든요, 각도가. 그런 것들이 너무 불편했어요. 그래서 저는 암대를 분리를 할 때 에프씨 볼트를 건드리지 말아야 한다 라고 해서 이렇게, 이렇게 이따 암대를 구조를 보여드리겠지만은 지금 보여드릴게요.
암대, 암대 구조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다 파여있죠. 이게 에프씨 고정하는 홀 간격이에요. 그러면서 암대 네 개가 요 안에서, 요 안에서 딱 만나게, 만나게 제작을 했어요. 그래서 뒤틀림, 비틀리지 않게 여기서도 잡아주지만 여기서도 잡아줄 수 있게. 그래서 어, 이 암대 비틀림은 진동하고 굉장히 연관이 있기 때문에 비행성에도 좀 영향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최대한 암대가 흔들리지 않고 뒤틀리지 않게 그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암대를 분리할 때 에프씨 볼트를 분해하지 건드리지 않아도 이 볼트 세 개만 풀으면 쏙 빼면 빠집니다, 옆에서. 네. 뭐 이것도 많이 다른 타사 다른 드론들에서 많이 적용됐던 방법이긴 해요. 그래서 저 나름대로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을 생각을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직 출시도 안 했는데, 출시도 안 했는데 이제 주문 주신 분들이 예, 몇 분 계셔가지고 제작을 하는 겸, 예, 주문 제작 의뢰를 받아서 제작을 하는 겸 이런 자리를 마련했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조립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립하는 과정은 아, 빨리 감기나 뭐 이런 걸로 해서 적당히 보여드릴 거예요. 이건 딱 보시면 아실 거예요. 네, 조립도도 나중에 다 들어가고 할 거니까 보시면 아실 거고, 어, 요렇게 요렇게 조립한다 라는 것만 그냥 대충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봐주시고요. 어, 중간중간에 좀 특이점들, 요거는 꼭 말씀드려서 자랑을 좀 하고 싶다 라고 하는 것들은 중간중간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조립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당연히 출력물은 모두 포함이 됩니다. 예, 기본 마운트 포함이 돼요. 그래서 이게, 이게 하판이 되는 거고요. 이게 중판이 되는 거예요. 하판, 중판. 그 사이에 암대들이 이렇게, 이렇게 고정이 되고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네. 바로 조립 들어가 볼게요. 볼트는, 볼트는, 음, 이게 위치마다 조립도에 표기가 돼 있을 거예요. 위치마다 다르기 때문에 조립도 보시고 거기에 맞는 볼트, 길이에 맞는 볼트를 사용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자, 카메라 mount는 좌우가, 좌우가 달라요. 예, 구멍의 홀 위치가 달라서 그래요. 이렇게 씩 웃고 있는 모양이죠. 씩 웃고 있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 이유는, 이렇게 한 이유는 이쪽에 앞이라고 했을 때 뒤에 있는 구멍은 비스타나 디제이아이 에어 유닛의 카메라에 맞는 구멍이고요. 앞에 있는 구멍, 그 앞보다 앞에 있는 구멍은 만약에 아날로그 카메라를 쓰실 때 마이크로 카메라나 이런 거 쓰실 때 크기가 좀 작거든요. 거기에 쓰시라고 앞에 구멍을 하나 더 냈습니다. 그래서 디제이아이 디지털, 어, 디제이아이 에어 유닛 카메라는 mount hole이 두 개예요. 카메라 hole이 밑에 거 하나에서 각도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 두 개를 쓰셔도 되고 구멍을 하나만 쓰셔도 돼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에프씨를, 에프씨를 올리고 변속기를 올려야겠죠? 아. 자, 이렇게 해서 변속기하고, 어, 모터까지 장착을 했고요. 어, 프레임에 구매하시면 이십 밀리미터 볼트하고 우레탄 너트, 락너트라고 하는 그 너트 네 개가 들어있어요. 엠 삼짜리. 어, 그 용도는, 어, 밑에, 밑에 사용한 에프씨 고정홀에 네 개의 볼트를 이십 밀리미터짜리 끼운 다음에 반대쪽에 락너트를 채워서 볼트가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주시게 그런 역할을 하는 볼트거든요. 어, 풀리지, 중간에 풀리지 말라고요. 비행에서 충격, 충격 받았을 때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전원선 플러스 마이너스 맞춰서 해주시면 돼요. 제가 에어 유닛하고 비스타하고 둘 다 사용을 하고 있고요. 오 인치에도 에어 유닛, 비스타 둘 다 사용을 했었는데 long range나 조금 원거리 비행에서는 비스타보다는 에어 유닛이 나은 것 같아요. 무게는 이십 그램 차이입니다. 이십 그램 차이인데 근거리 비행이나 미니 기체에는 비스타가 최적이고요. 네, 가벼워서 오백 미터 이상 비행을 할 때는 아무래도 에어 유닛이 좀 더 안정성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안테나 두 개 있고 한 개 있고가 차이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 인치에는, 오 인치에는 멀리 보낼 일이 아무래도 많으니까 레이싱이나 미니 기체, 푸비나 이런 것들 있죠. 그런 데는 비스타를 추천합니다.
짜잔, 알차게 딱 조립이 되죠. 에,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구조가. 자, 상판은 세팅을 한 다음에 덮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하지는 않을게요. 상판을 덮기 전에 미리 해주면 좋은 거, 립 패드하고요. 벨크로 작업을 먼저 해주시면 훨씬 편하, 편합니다. 그래서 음, 디자인 문양에 맞춰서 붙여주시면 돼요. 자, 이제 조립이 다 됐습니다. 어, 카메라 마운트는 이십 도예요. 이십 도고 cinematic 촬영을 하기에 최, 가장 적합한 각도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십 도고 고프로 세븐, 프로 에잇용 어, 마운트는 별도로, 별도로 제작을 해서 카메라의 종류가 많다 보니까 이거를 다 옵션에 넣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본 마운트는 제공이 되, 되지만 어, 여기에 이제 세븐이나 에잇용 마운트는 별도로 옵션으로 해서 따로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피에스도 옵션이에요. 이거 오해하시면 안 돼요. 지피에스도 옵션입니다. 이거 이제 주문해 주신 분이, 주문해 주신 분이 어, 달아드리도록 한 거기 때문에 지금 장착을 했고요. 어, 이쁘죠? 네. 조립이 다 됐고요. 이제 베타플라이트 세팅하고 이런 뭐 유닛 활성화하고, 어, 이런 거는 영상에 따로 담지는 않을게요. 그거는 뭐 하시던 대로 하시면 되니까. 그래서 기체 조립기, 조립을 이런 식으로 하고 기체 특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어요. 에어 유닛 에스디카드 여기 이쪽에서 다 꼽을 수 있게 해놨고요. 음, 네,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마음에 들어요. 네, 뒤틀림 전혀 없습니다. 뒤틀림 전혀 없어요. 그래서 그죠? 이렇게 이런 디자인으로 보면 추후에 뭐 몇 가지 더 업그레이드 생각해 놓은 게 있는데요. 네, 그거는 이제 앞으로 출시를 하면 하나씩 하나씩 테스트 해보고 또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타일벙커 파이브엑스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